아무리 생각해봐도 전도는 교회의 근원적인 존재 이유입니다. 전도는 교회를 향한 주님의 부르심이기에 근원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23절에 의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정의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예수님이 지상에서 그분의 온몸으로 하셨던 사역을 계속해서 이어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지상에서 하셨던 사역은 무엇이었습니까? 누가복음 19장 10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예수님의 핵심 사역은 전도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가복음 1장 34절에서 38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이 전도하셨을 뿐만 아니라 70인을 선택하여 둘씩 짝을 지어서 전도대로 파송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을 떠나시면서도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말씀이 모든 민족에게 가서 제자로 삼아라, 세례를 베풀라, 즉 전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인 교회는, 그리스도의 사명을 위탁받은 제자 공동체인 교회는 전도하지 않는 순간 그 존재 이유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전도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전해줍니다. 오늘 본문은 이전에 사울로 불리던 바울이 회심하여 전도를 시작하는 모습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본문 중에서 한 단어를 주목하여 설교하고자 합니다. 이 한 단어는 우리에게 전도의 올바른 자세에 대해 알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주목할 단어는 20절에 나오는 즉시로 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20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즉시로.
오늘 본문의 바울은 막 회심한 초신자였습니다. 그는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던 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메섹으로 인도되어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그곳에 있는 다른 제자들로부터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을 거치면서 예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처음 믿음을 갖게 된 바울이 그의 건강이 회복되자마자 즉시로 전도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전도를 신앙의 연륜이 오래되어야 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는 합니다. 그래서 때를 기다립니다. 성경 지식이 충분해지는 때를 기다립니다. 더 좋은 성품으로 성숙해지는 때를 기다립니다. 또는 베스트를 잘 섬길 수 있도록 경제적 형편이 더 좋아지는 때를 기다리기도 합니다. 즉, 복음 전하기에 자신의 모습이 더 합당해지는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는 잘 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신을 바라보기에 복음을 전할 만큼 합당하다고 여겨지는 때는 웬만해서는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전도가 우리의 우리됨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럴듯함을 자랑하는 것이 전도가 아닙니다. 전도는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 예수님의 구원자 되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습이 조금 부족할지라도, 우리가 비록 신앙을 가진 지 얼마 안 되었다고 할지라도 복음이 정말 자랑할 만한 것으로 믿어지기만 하면 우리는 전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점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 우리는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즉시로 자랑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음식에 대한 지식을 더 갖출 때까지 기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 음식을 사줄 경제력을 갖출 때까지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저 자랑합니다. 왜냐하면 그 음식이 정말 나에게 행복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있는 겁니다. 그 음식을 먹기만 하면 저 사람도 행복해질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신나서 자랑하는 모습을 통해서 그것을 듣는 사람도 나도 한번 그 음식점에 가볼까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도 대단한 지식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도 경제력이 뒷받침되어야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어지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초신자라도 예수님이 정말 구원자 되신다는 것이 믿어지면 그 예수님을 그저 자랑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 안에서 내가 누리고 있는 바를 자랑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전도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지금은 복음을 전하기에 한없이 부족한 자이지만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주님께서 명령하셨으니까 그 명령에 순종하여 전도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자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나간다고 저절로 복음에 합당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면 복음에 합당한 자가 되어갑니다. 오늘 본문의 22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복음 전하는 것에 힘을 내었더니 성령 충만하여져서 오히려 힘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 힘을 얻었다는 것은 믿음과 영적인 면에서 강건하여짐을 의미합니다. 바울이 전도를 시작하자 초신자였는데 초신자였던 그가 전도자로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는 주님의 일입니다. 전도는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전도를 하고자 하면 주님께서는 반드시 힘을 주십니다. 우리는 전도를 통해서 오히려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전도를 통해서 영적 성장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전도하면 이전에 깨달아지지 않았던 말씀이 깨달아지게 됩니다. 전도하면 이전에 나에게는 없었던 사랑이 공급되어지기도 합니다. 전도하면 기도가 깊어지고 기가 막히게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전도자의 자격이 있기에 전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전도하기 시작하면 전도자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전도자의 삶을 살기 시작한 바울은 평생 전도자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는 전도자로서 그의 생을 마감합니다. 전도자로 살아보면 알게 되는데 그것이 얼마나 귀한 사명인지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사도행전은 다음과 같은 구절로 끝이 납니다. 사도행전 28장 30절 31절입니다. 이 말씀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구절에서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 구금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감옥에서도 그는 복음을 거침없이 가르쳤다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거침없이라는 단어는 원어적으로 아무런 방해 없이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복음을 전하는 바울에게 지금 방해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엄청난 방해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감금 상태였고 부자유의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 어떠한 방해 상황을 뛰어넘어 어떻게 해서든지 어디에 있든지 관계없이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바울의 강력한 의지가 이 거침없이라는 단어에 담겨 있는 겁니다.
방해가 있지만 마치 어떠한 방해를 받지 않는 것처럼 그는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어떻게 이렇게 살 수가 있었겠습니까? 어떻게 그가 거침없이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바울이 이 전도의 삶을 통해서 도저히 부인할 수 없는 복음의 능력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전도할 때 그 평생 전도하면서 살지 않았겠습니까? 그가 전도할 때, 그가 복음을 전할 때 그가 진짜 보았습니다. 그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서 죄의 속박으로부터, 현실적인 고통과 절망으로부터, 죽음의 두려움으로부터 사람들이 검진받는 것을 그 복음의 현장에서 그는 보았습니다. 그의 삶은 그러한 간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그러한 실존적인 경험을 통해서 진짜 무엇이 가장 가치 있는 것인지, 진짜 무엇이 목숨을 걸 만한 일인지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거침없이 자신의 삶을 지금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믿음이 생기자마자 즉시로 전도하였고 전도함으로써 더욱 힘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전도할 수 있습니다. 아멘. <laughs> 여러분도 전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바를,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고 있는 바를 진솔하게 누군가에게 고백하면 됩니다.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백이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도하기 시작할 때 그 전도를 가장 기뻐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이전에는 누리지 못했던 영적 성장과 축복을 우리로 하여금 누리게 하십니다. 오늘 이 설교 이후에는 2025년 상반기 행복 모임 시상식이 있습니다. 이 시상식은 경쟁에서 승리한 누군가를 축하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이 시상식은 전도를 자신의 사명으로 받아들여 전도의 수고를 기꺼이 감당하신 분들을 격려하는 시간이고, 그 수고를 귀하게 사용하여 열매 맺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오늘 행복 모임 시상식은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후반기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여 우리가 다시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길 우리 공동체가 함께 결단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삶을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행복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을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그 결단을 통해서 이 땅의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전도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비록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가 누리고 있는 구원의 감격이 너무 크기에 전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기에 전도하게 하옵소서. 전도하기 시작할 때만 누릴 수 있는 영적 성장과 영적 축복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